좋아.
박규영 고민시 나오는데 안 보면 후회할걸?
안녕하세요. 씨네플레이 구독자 여러분.
플레이 구독자 여러분,
저는 스위트홈에서 이은유 역할을 맡은 고민시입니다.
안녕하세요. 스위트홈에서 윤지수 역할을 맡은 박규영입니다.
가위바위보! 예! 그렇지. 그러면 저는 가운데 매력 하겠습니다. 발레, 츤데레, 너세포체? 네. 네, 너세포체. 네. 너세포체는 외국분들 사이에서 지금 코리아 제스처라고 유행을 <laughs> 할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어떤 은유만의 매력적인 모습. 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매력입니다.
저는 밸런스 게임을 고를게요.
어허. 어허. 뭐? 쟤 누구야?
여기 지금 현수가 왔어요.
제 첫사랑이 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진짜 깜짝이야.
씨네플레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송강입니다. 옆에서 촬영 끝났는데 촬영한다고 해서 놀러 왔어요.
와.
하시죠.
아, 네.
집에 있는 식량으로 최대한 버틴다. 그게 제일 합리적이고 현실적인 거고요. 그러다가 먹을 게 다 떨어지면 무기를 들고 나가겠죠?
그치.
생각보다 되게 막 어려운 질문을 안 주시네요.
어려웠던 거 아니죠, 방금? <laughs> 그러면 저는 TMI 가겠습니다. 규영 언니가 <laughs>
너 방금 나 먹은 거 얘기할 거야, 안 할 거야?
아니죠. 규영 언니가 너무 촬영을 재밌게 잘 이끌어 줬습니다. 네, 오늘의 TMI. 그리고 저희는 아침에도 연락을 해서 오늘 잘 해보자 안부 연락을 했습니다. 빠! 비하인드. 재미없으면 어떡하지? <laughs> 재미없을 것 같은데.
저희 대기할 때 은혁이랑 은유랑 저랑 저희 차 안에서 뭐 왜들 그리 딴 디스크 뭐죠?
네. 아, 그쵸. 노래 틀어놓고. 챌린지?
챌린지 그거 했어요. 아직 여기 누구 가지고 계실 거예요, 이 중에서.
네, 핸드폰에 영상이 있죠.
아, 잠깐만.
아마 <laughs> 큰일 나죠.
아니야.
네. 언니 이거 하면 되겠다. 찐친.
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너 뭔가 음모 있지, 지금?
No! No 없죠. 언니 이렇게 딱 이거 하면.
찐친 한번 믿고 가볼게요. <clears throat> 네.
이건 사실 답정너. <laughs> 답정너 아닌가요?
왜 답정너라 생각해?
이거는 약간.
하나, 둘, 셋, 영수.
아, 진짜? 영수야?
<laughs> 그럼. 너무 귀여워요. 챙겨야 돼요.
영수? 아, 난 시영 언니.
그 생각을 못했어.
<laughs> 시영, 무조건 시영 언니랑 같이 가야 살아남으니까.
아니, 제가 나름의 전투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지수가.
아, 그쵸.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현수 아니고 영수.
현수는 쓸모가 없어요.
<laughs> 스위트. 트러플 향이 나는 감자칩이 있는데 언니랑 <laughs> 저랑 진짜 좋아하는 과자고, 네, 이거 정말 맛있는 과자고, 이거 토레띵 과자인데 너무 맛있어요.
제가 알려준 거예요.
그래서 그거 즐겨 먹고 과자 군것질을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초콜릿, AB 초콜릿도 좋아합니다.
토레땡은 진짜 꼭 드셔보세요.
아, 너무
진짜. 10봉지씩 주문을 해놓거든요, 저는. 진짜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 정말 맛있어! 제가 했죠? 네.
네, 뭐 방법이 없네요, 뭐. 룸메이트.
괴물 중에서?
왜 그래야 되는 거죠?
있죠. 그거 현수인가?
현수 아.
현수는 근데 반은 사람.
현수는 그리고 방에 같이 있으면 너무 날개가 너무 커서 뚫어요, 방을.
그쵸. 이렇게 보셨죠? 촥 해서 막 날개 이렇게 생겨가지고.
너무 아플 것 같아요.
태아 괴물?
화장실을 못 가요?
아, 그렇네요. 그러면 뭐지?
진짜 고를 수가 없어요. 프로틴?
프로틴 맞아줘. 프로틴, 프로틴, 프로틴. <laughs>
전 프로틴 할래요. 운동 같이 하면 좋아요.
그럼 웃으면서 좋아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laughs>
프로틴.
룸메이트, 아, 이거 어려운 질문이다 진짜. 사행시.
사행시 할게요, 사행시.
네.
네. 네. 스.
저요? 저요? 아, 제가 먼저 하는 건가요? 스? 스?
스위트한 줄 알았지? 위.
위로가 필요하세요? <laughs> 트!
트집 잡고 싶지. 홈.
홈에서 우리 스위트홈 너무 재밌으니까 힐링하길 바랄게요. 홈에서 스티커 붙여주세요. 이 정도면 진짜 다 막힌 거 아닌가? 어떻게 가야 되지?
나는 이렇게 되면 방어 쪽으로.
아, 참.
방법이 없네. 묵찌빠 할까요?
가위바위보.
뽀! 가위바위보! 뭉치! 찌찌빠! 이거죠! 이거죠, 이거죠, 이거죠. <laughs> 네.
나 너무 헐레겠어, 지금.
빙고판.
네. 네. 집중해줄래?
아, 네.
씨네플레이 구독자 여러분들 같이 재밌는 빙고 했는데요. 혹시 아직도 스위트홈을 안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당장 넷플릭스로 가셔서 스위트홈 시청하시고요. 저희 둘의 케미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해요, 씨네플레이 여러분. 또 만나요. <laughs> 안녕.